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들어본 얘기입니다. 뭐 여러분이 관계대명사니 관계부사니 뭐 복합관계대명사 뭐 이런 거 들어봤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런 건데 뭐냐면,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야 돼. 영어 이름이 있어요. 영어 이름이 처음부터 relative pronoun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명사절이나 이런 거 이런 공부할 때도요, 똑같아. 그 여러분이 학원 아니라 그냥 책 일반 책에서 공부할 때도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와우, 신기한 거 보여주죠. 짠. 맞지? 나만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도 할 수 있는데 다음에 해줄게. 자, 그래서 우리가 야, 말을 잘 안 듣냐 오늘따라. 오케이. 기본적으로 영어를 배울 때 이제 종속절이라는 거 이거 배울 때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런 말을 하는데, 보통 형용사절이란 말을 여러분이 학교에서 잘 안 해. 그치? 왜 안 하냐면 형용사절이라고 정리된 게 없어. 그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문법 교재에는 명사절이라고 정리된 게 아니야. 명사절이 안 있고 보통 여러분이 Grammar in Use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문법, 외국에서 나온 문법책들을 보잖아. 사전이나 grammar, 뭐 Oxford Grammar 이런 거 보잖아. 그러면 명사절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that, 그 다음에 whether와 if 이런 식으로 나와. 그 다음에 우리 wh 이런 식으로 나와. 그래서 내가 지금 그걸 다음에 이거 보여줄게. 다음에 기회가 되면. 지금 이거 화면 녹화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왜 화면 녹화하고 있으면 내 모든 자료를 공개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어. 이해해줘 여러분들이. 그래, 난 이따 어차피 그것도 우리 문제풀이 할 때 그때 보여줄 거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 개념을 잘 보면 우리가 명사절, if, 명사절, that, 명사절, whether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여러분이. 그 다음에 우리가 부가 아버지 그 부사절 접속사 해가지고 보면 because나 이런 건 이름 이런 게 없어. 잘 생각해봐봐. 그냥 because 이렇게 배워. 그치? 그 다음에 뭐 when 이렇게 배우지. 시간의 접속사 when. 그 이제 한국말이 추가된 거야, 거기다가. 그죠? 이렇게. 근데 관계대명사는 처음부터 이름이 있어. relative pronoun이라고 얘네 자체 이름이 있어요. 얘네를 부르는 이름이. 그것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예? 걔네 세트만 모아서 부르는 게 그걸 우리가 relative pronoun, 그 다음에 relative adverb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형용사절이란 말에 대해서 매우 잘 뭐랄까 부담스러워 한다고. 왜냐면은 안 들어봤으니까. 근데 별거 아니야. 명사절 접속사 if나 that이나 whether나 이런 거 얘기한 거나 의문사로 시작하는 거 똑같은 거나, 그 다음에 어차피 부사절이라고 하는 because나 이런 거 얘기한 이름 없듯이 얘도 원래는 입이 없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거야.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 관계대명사 우리가 아까 방금 앞에서 봤던 who라고 하는 이런 걸 보면, 그러니까 이런 거지. 방금 어떤 게 어딨지? 이걸 보면 그냥 여기 who를 어떻게 부르면 좋을까? 우리가 그냥 관계대명사라고 부르지만 우리 수업식으로 내가 가르쳐주는 우리 수업식으로 이걸 부르면 아주 간단한 거예요. 뭐냐면 형용사절 접속사 who인 거야. 그냥 우리가 부사절 접속사 because라든지 명사 접속사 that, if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얘를 따지고 보면 간단한 거야. 그냥 뭐냐면 형용사절 접속사 who라고 하는 거예요. 그치? 근데 이제 이 형용사 접속사에 두 가지가 있지. 기본적으로 who랑 which가 있죠. 그쵸? 근데 이게 더 있어, 사실은. 이거 말고 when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나는 뭘 한 거냐면 관계부사와 관계대명사 라인을 나누지 않는 거야. 그냥 처음부터. 왜냐면 한 번에 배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관계대명사라고 되어 있는 이유는 처음부터 영어 이름이 얘네들은 이 단어들은 세트가 이름이 정해져 있어. relative pronouns라고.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라고 배우는 겁니다. 특별히 형용사절이라고 배우지 않는 거야. 그쵸? 근데 잘 생각해봐야 돼요, 여러분. 머리를 잘 쓰면 우리가 아까 살짝 보여줬지. 명사 하나를 꾸미기 위해서 뒤에서 여러 가지 세트가 만들어지는데 그 세트 전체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형용사절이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형용사절 접속사들 다 모아놓으면 걔가 뭐가 되냐면 관계사가 되는 거죠. 이해됐지? 그래서 형용사절 접속사는 다른 말로 하면 관계사인 거야. 우리나라 말로 굳이 바꾸면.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이 관계사 중에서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 관계 대명사, 관계 형용사, 관계 부사가 있거든. 근데 잘 생각해봐봐, 여러분. 우리가 파트 2 배울 때요. 의문 형용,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 의문 부사 있었지. 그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라인은 우리가 의문사 라인에서 누구랑 똑같으냐면 했던 아까 우리가 파트 2 했던 거 있잖아요. 파트 2 때 손가락이 갑자기 말 안 듣네. 내 손가락인데. Who, who, what. 어이구. 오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지 이거? <laughs> 그렇지. 아, 이런 거야. 근데 이거 얘는 what은 나중에 따로 봅시다. 얘는 특이한 케이스니까 따로 둘 거고. 일단 여러분이 기존에 배웠던 게 who와 which야. 관계형용사 놔두고 관계부사. 여러분이 우리가 의문부사 때 많이 봤잖아요. 의문부사 뭐 있었어? When. 야, 이렇게 WH가 이게 조로 시작하는구나. 못하면 안 되는구나. 아, 참 어렵네. Where, why, 깜짝 놀랐네. How. 요런 거 우리가 관계부사라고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저번에 파트 2 때 내가 그랬잖아요. 여러분 시작할 때. 자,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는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하면서 내가 설명했던 부분 있잖아요. 얘네가 명사 역할을 하니 못하니 이런 것도 시작해야죠. 그치, 기억나죠? 그게 지금 여기서 똑같이 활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알아놔야 되는 거죠. 복합이라는 것은 저기 위에다가 위에 지금 관계부사 형용사 저 라인에다가 뭐 붙이면 되냐? ever만 붙이면 돼. ever만. 그 나중에 보고 복합은 빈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나오긴 나오는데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 나중에 기회가 되면 배우고 아니면 내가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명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그럼 어려운 말 아니야 사실은. 여기다 뭐만 바꾸면 의문이란 말로 바꾸면 전부 다 뭐가 되냐? 걔네들이 다 뭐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고, 또는 만약에 걔네 명사 역할 안 할 거면 어디 가서 그냥 문장 안에서 맨 앞에 가가지고 의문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who나 what이나 which 얘 아이들의 기본 뭐만 알면, 태생만 알면 여러분이 문제 푸는 데 별로 어려운 게 없는 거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우리 맨 처음 했던 거 기억나죠? 우리가 엊그제가 며칠이지? 토요일 며칠이지? 19일인가? 20일이지? 20일. 아, 20일. 우리 20일 날 한 게 아니지? 우리 20일 날 테스트 했잖아.
자, 우리 여러분 요거 기억나죠? 요거 접속사 동사. 요 원리만 잘 기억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말했지만 여기서 내가 왜 그러면은 왜 여기서 접속사 뒤에 바로 동사 주어라 쓰지 않느냐? 방금 관계대명사 라인들을 뭐 하니까 걔네가 주어나 목적어 라인을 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동사, 무조건 주어 동사 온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거기서부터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말했죠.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가 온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모든 애가 그렇지 않다라는 걸 말해주잖아. 그치? 그러면서 내가 예문을 들어주면서, 그쵸? 이거 기억나시죠? 이거 한번 보여주면서, 이거 내 영상으로 있다 그러지. 우리 카페 한번 나중에 보시고, 여기 보면은 여기에 지금 형접이라고 돼 있는 거, 그쵸? 형접. 형접이라고 돼 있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 지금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공부해야 할 라인들이 요거죠. 지금 형접. 그래서 어찌됐간에 형용사 접속사가 있다라는 것은 잘 기억해야 돼. 우리 준영이가 나한테 물어봤다고. 형용사절 접속사가 들어가면 걔는 그럼 우리가 보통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보어 역할을 하니까 이 형식에서 보어 자리에 들어갔으냐 그걸 물어봤잖아. 그치 나한테. 그거 안 돼 그거는. 왜냐면 우리가 형용사절 접속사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르는 거예요. 물론 형용사가 자체적으로 독립적으로 혼자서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어. I am happy 이런 것처럼. 근데 지금 여기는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안 돼. 그래서 I went to park. 그 다음에 which has a lake in it. 그래서 여기서는 그 안에 뭐 있는 공원, 호수를 가지고 있는 공원에 갔다 이런 말인데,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기 which를 그럼 어떻게 부를 거냐는 거지. 여기 which는 바로 이름이 뭐냐면 여기 which를 부르는 이름이, 잘 들어봐요. which를 부르는 이름이 형용사절 접속사 which인 거야. 이해됐어요? 지금 내가 지금 하는 말 이해돼요? 지금 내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 말? 이해돼? 찬호 이해돼? 지금 내 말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알고 보면 진짜 간단한 거거든. 진짜 간단한 건데 이게 이 개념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장난 같은 거긴 한데 여러분이 일단 내가 소셜 관계대명사라 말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이해하고 나면 관계대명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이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자, 봐봐. 관계대명사는 어떤 뭐 하나를 특화시켜서 말한 거고 이거는 우리가 형용사는 그 아이 성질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부를 때 영어쌤이라고 부르는 게 더 구체적입니까? 토익쌤이라고 부르는 게 더 구체적입니까? 토익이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얘가 토익이 뭔지를 몰라. 근데 영어가 뭔지는 알아. 그러니까 아니 우리 조카한테 삼촌 뭐해? 그러면 삼촌 토익쌤이야. 그럼 토익이 뭐야? 이러겠지. 지 동생한테, 그치? 근데 조카가 7살이니까 6살짜리 꼬마 물어보겠지. 태연아, 토익이 뭐야? 이렇게. 6살짜리 7살짜리가 무슨 대화할지 모르겠지. 뭐 그러겠지? 삼촌이 토익 선생님이라는데 토익이 뭘까? 막 이러면서 막 토익이 뭘까? 둘이 막 얘기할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지금 그런 상황이야. 관계대명사가 뭐야? 그러면은 몰라. 관계랑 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 들어본 것 같은데 그냥 다음에 공부하도록 하자. 이러면서 넘어간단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그걸 버려. 그걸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그걸 생각하지 말고 그냥 태연아, 삼촌 뭐 한 줄 알아? 삼촌 영어 가르치는데 아, 영어 그거 끝나라고 거기서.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얘들아, 여기서 which가 뭔 줄 알아? 아, which요? 형용사를 접속사요. 왜? 앞에 파크 꾸미니까. 그래 끝. 그게 중요한 거야. 거기서 여러분이 마무리가 돼야 돼요, 먼저. 그게 안 되면 그 다음 앞으로의 일이 힘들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려면 뭐라는 걸 알아야 되고 여기 went라는 동사가 얘가 이 문장의 메인 핵심 동사라는 걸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쵸? 이걸 하라고 제가 지금 전날 전에 40분 동안 이걸 했잖아, 강의를. 이거를. 요거. 기억나죠? 그래서 뭐가 우선순위인가? 항상 우선순위는 접속사 앞에 있는 걸, 즉, 쉽게 말하면 접속사보다 더 앞에 있거나 아니면은 한 동사 띄고 있거나. 그래서 접속사 바로 뒤에 있는 동사는 항상 종속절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여러분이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바로 이 접속사를 생략하는 일들이 벌어지지. 그래서 이제 심각한 일이 벌어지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어디냐 우리 주제. 여기 보면 이제 나중에 공부하다 보면 이 목적격을 생략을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The man we live we invite 이렇게 나온다고 나중에. 그럼 여러분이 이제 여기서 머리 아프기 시작하는 거지. 그죠? The man we invited. 뭐야? 남자. We. 어쩌라고 나보고 이렇게 나오잖아. 이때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할 하나의 공식이 있어요. 아주 간단한 공식인데 그냥 알아두세요. 뭐냐면 만약에 이거 뭐야? 이렇게 했는데 얘들아 봐봐. 엔터 쳤는데 엔터가 따로 넘어가잖아. 그거 왜 그러냐면 팁을 알려주면 이 표가 글자처럼 취급이 안 돼서 그래. 한글 2000에서는. 그러면 컨트롤 NK를 누르면 이게 나오거든. 아니면 오른쪽으로. 이게 특히 학생, 우리 특히 여학생들 어려워하죠 이거. 남학생들 웬만하면 많은데 오른쪽 눌러가지고 이게 표마당이 아니라 뭐야 이거 표 뒤집기 뭐야 이거. 나 사실 한 번도 안 눌러봐가지고 이건 어떻게 해다. 미안, 어떻게 모르겠다. 그냥 단축키로 하자. 컨트롤 NK. 컨트롤 NK 누른 다음에 Alt 누른 다음에 CD를 누르면 되는데 그건 내 스타일이고 여기 글자처럼 취급을 누르면 이걸 엔터를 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한글로 편집할 때 편해집니다. 만약에 근데 엔터가 몇 개인지 모르겠잖아. 그럴 때는 컨트롤 GC를 누르면 돼. 이게 보기로는 뭔지 모르겠어요. 단축키만 써가지고 맨날. 그러면 여러분이 엔터가 보여요. 나중에 이렇게. 그치? 간단한 팁을 알려준 겁니다. 옛날에 어떤 학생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선생님 영어는 너무 어려운데 선생님 한글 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수업 재밌게 봤다고. 기초반 친구가 그래서 옛날에 그랬던 기억이 나요. 영어는 여전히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한글 치시는 거 너무 재밌어서 수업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독특한 친구가 있었는데. 여러분이 이제 하나의 공식이 뭐냐면 여기 명사가 있어. 그치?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어. 그럼 여긴 당연히 접속사겠지. 그치? 그럼 동사는 어디에 있을까? 동사는 여기에 동사가 있을 수도 있고, 동사, 명사. 자, 이런 그냥 이 구조를 외웁시다. 이거 외워버려야 돼. 앞에 주어가 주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주어는 명령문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동사 플러스 명사가 있고, 그럼 이 명사는 뭘까? 여기 중간에 전치사가 낄 수 있어요. 뭐에 따라서? 그렇지. 동사의 형식에 따라서 동사 형식이 만약에 뒤에 명사를 바로 받지 않는다 그러면 전치사를 낄 것이고, 안 받는다면 안 끼겠지. 이해됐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 이 자리는 무슨 자리냐면 접속사 자리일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보이는 눈에 보이는 게 뭐예요? 여기 동사가 보여. 우리는 항상 동사만 가지고 기준합니다. 동사가 보이고 여기 동사가 보이죠. 동사가 두 개야. 그러면 위치가 여기는 접속사가 있을 수가 없어. 근데 빈칸 여기 비었지. 어쩔 수 없이 여기 뭐가 와야 돼? 접속사가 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문장 구조 자체가. 그쵸? 그럼 이 접속사는 어떤 접속사가 와야 되느냐? 이걸 이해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 옵션이 있었어요, 전에. 근데 이렇게 합시다. 여기 있는 애가 보니까 느낌상 여기 있는 아이가 앞에 있는 명사와 연결되는 것 같아. 라고 해서 얘를 뭐 하는 거야? 꾸며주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는 만약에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들어간다면 여기는 반드시 뭐가 되냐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형용사절 접속사가 들어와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치? 근데 형용사 접속사가 무조건 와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게 뭐냐? 이 상태는 형용사 접속사일 수도 있고요. 우리가 부사 접속사일 수 있어. 왜? 앞에 문장이 완벽하면 굳이 안 써도 되니까. 그치? 즉 수식을 안 할 수도 있다는 걸 해야 돼. 여기 명사가 꾸밈을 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해야 되는 거죠. 밑줄에게. 근데 만약에 이게 이 구조가 아니라 여기가 이 구조라면 명사가 있고 이 구조고 여기에 뒤에 동사가 있다면 여기는 무조건 형용사를 접속사입니다. 이건 외워놔야 돼요, 여러분들이. 물론 예외가 있을 수 있어. 근데 우리는 토익이니까 우선 토익에서만 나온, 토익이 나온 유형으로만 따지자면 여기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뒤에는 뭐 추가될 수 있어요. 이거 관심 없고. 자, 그럼 여기가 전체가 뭐냐? 지금 여기 밑줄 그어놓은 이 전체가 결국은 뭐냐면 주어야. 누구의? 이 빨간 동사에. 그래서 색깔을 보면 여기 빨간색, 진한 빨간색이랑 그 다음에 사람 연한 빨간색을 두면 연한 빨간색은 우리가 종속적 접속사여가지고 메인 아이디어가 아니고요. 그렇죠? 진한 빨간색이 메인 아이디어 되겠지. 그래서 이건 요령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오케이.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진짜 어려운, 약간 어려운 문제가 나가면, 자, 봐. 이제 지금 우리가 형용사 접속사 보고 있잖아. 근데 이게 영어라는 게 사실 이렇게 완벽하게 공식만으로는 안 돼요. 근데 하나가 뭐가 있냐면, 여러분 또 알아둘 게, 팁을 알아둘 게 뭐냐면, 여기가, 만약에 잘 봐야 돼. 여기가 전치사가 없고, 그치? 전치사가 없고, 바로 명사가 끼어있는 상태에서 이 동사가 몇 형식 동사라면, 사형식 동사라면, 사형식 동사라면, 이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 다 날리고, 명지야. 오늘 손가락이 이상해요. 미안합니다. 이때는 명사 접속사밖에 안 됩니다. 왜냐? 얘는 얘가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얘가 간접 목적어가 될 것이고, 목적어의 개념이 얘가 간접 목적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네가 뭐가 될 거니까? 직접 목적어가 될 거니까. 그래서 I will tell you why you are here. 바로 이런 거지. 그쵸? 우리가 그 매트릭스 보면서 했잖아요. 수업 시간에. 그 우리 유튜브 보면서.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이 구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돼. 그래, 이거 단순하게 근데 여러분이 말했지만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오늘 처음 온 애가 내 수업 듣잖아? 이거 절대 이해 못한다. 물론 이제 본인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이해하겠지만 여러분이 그 이제 지난주에 내가 알려줬던 그 명사와 접속사 전치사의 그 내용 그 관계를 이해하지 못한 친구들은 이게 말하면 뭔 이건 진짜 이게 뭐냐면 진짜 뭔 뜬구름 같은 소리야. 야, 뭐지 저게? 이걸 외워야 되나? 근데 안 외워져. 이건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건 이해하는 거야. 여러분이 이거를 이해한다는 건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 머릿속에서 뭐가 있어야 되냐? 머릿속에 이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걸 여러분 이해하고 갈 수가 있거든. 안 그러면 이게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서 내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에 내가 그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 이론으로 여러분 충분히 느꼈을 수 있어. 왜냐면 뭐야 이론 뭐 그냥 몇 자 써놓고 몇 자 써놓고 30분이야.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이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런 거야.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파트 5나 6에서 문제 풀 때 이게 무슨 자리인지를 빨리 이해를 해야 그 다음 뭐 문제를 풀든 말든 할 거 아니야. 그쵸? 그런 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되는 거야. 근데 관계대명사는 토익에서 많이 나오면 두 문제거든. 진짜 많이 나오면 세 문제고 엔간하면 두 문제에서 내외예요. 그 whose 나오면 whose 걸라. 아니 이러면 안 되고. <laughs> Whose나 those 나오면 그냥 거르면 되는데, 예? 그건 너무 사기꾼 같으니까 말고. 근데 진짜로 whose가 답인 거 많아요. 근데 그런 조건이 있어요, 이제. 그 조건을 여러분이 외워야 돼요. 우리 102쪽에 있지. 우리 얼책 102쪽에 나와 있는 잖아. 102쪽에 나와 있는 거, 그 조건. 그치? 무슨 절 접속사면서 거기 그치? 기억나죠? 다 지금 이제 다 우리 은혜 충만한 충영 까먹은 거 아니지? 장난 아니야 지금. 내가 숙제 안 해온 거 하나만으로 끝났어. 심지어 참고로 너의 이름을 들어갖고 이 영상 우리 카페에 올라갈 거야. 이 화면이. 근데 너 이름을 내가 계속 부를 거야 오늘. 왜냐면 숙제를 안 해왔거든. 난 지금 매우 화가 난 상태야. 왜냐면은 본인의 절박한 점수가 있는데 그 절박한 점수에 대한 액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뭐 여러분 점수 나오나 안 나오나 뭐 나는 큰 차이 없어. 어쩌 뭐 여러분 점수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말지. 내가 여러분 점수 나온다고 니한테 인센티브 줄 거 아니잖아. 그치? 아, 선생님 점수가 나왔습니다. 800이 넘었네요. 8만 원 더 드릴게요. 이러지 않을 거잖아. 그치? 안 그래? 예. 그럼 나한테 물어본다 또 애들이. 그럼 내 점수 안 나오면 돌려주냐? 그건 네 잘못이지 새끼들하고. 남 다 나오는데 지만 안 나온 거 가지고. 다 그런 애도 있어 나한테. 그럼 선생님 점수 안 나오면 돈 돌려줍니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생각이 되게 아이디어가 되게 세상 역시 사람은 되게 정말 다른 사람이 많다는 걸 느꼈어. 아니 학원 돈 돌려받을 거면 왜 학원 오는 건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순식간에. 예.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미 여러분이 낸 돈에 벌써 3주가 지나버렸어. 이제 마지막 한 주밖에 안 남았어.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지금까지 공부하는 거 이제부터 복구를 해야 돼. 그래서 오늘부터 아까 내가 말했던 땡땡을 금지하고, 예? 술을, 예? 남학생들 특히 술을 금지하고, 예? 친목 도모를 잠깐 낮은 다음에. 근데 25일날 그거 나오잖아. 영화. 뭐 나오지? 미션 임파서블. 니네는 그 수능 아니, 토익 끝나고 봐. 나는 그날 볼 거야. 근데 참고로. 내가 다 알려줄게. 미리 니네 못 보게. 아, 그럼 되겠구나. 내가 가서 스포를 다 해버릴게. 니네 못 보게. 아, 긴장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구조를 잘 이해해야 돼. 이거는 그냥 이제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이제 우리 지난 수업 때 내가 설명한 걸 혹시 그냥 안 오셔가지고 안 들었거나 하신 분들 우리 카페에 있거든. 카페에 진짜 있어. 뻥 안 치고 내가 이거 다 올려놨잖아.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내가 요즘 카페를 열심히 한 적이 없어요. 내가 요즘 카페 안 간지 오래됐는데 타임앤타임스 이후로.
7월 봐봐. 야, 내 심지어 7월 개강 공지가 아직까지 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손도 안 대고 있는데, 예? 이렇게 카페 관리가 허술해서요 이거. <laughs> 카페 관리 알바 하나 뽑아야 되는 거냐? 아씨, 괜찮아 뭐 어차피 7월이나 8월이나 7월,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바꿔야겠다. 오늘 지금 8월 그거냐. 8월 지금 등록이 시작됐는데 벌써 원장님이 하면 혼날 텐데. 아씨 망했다. 자, 여기 보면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수업 영상 녹화 여기 보면은 여기 접속사 원리 있잖아. 이거 혹시 지난 시간에 이해가 잘 안 되신 분들 반드시 보세요 이거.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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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가 뭐냐면 관계
조용히. 아, 목소리 너무 시끄러워. 내 목소리지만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 패스. 자, <laughs> 소리 줄여놓고 봐야 돼. 내 목소리지만 좀 시끄럽긴 한 것 같아. 예. 근데 도움 될 거야. 그 내가 참 그러면 그 아쉬운 게 그런 외적인 부분이랑 이런 부분들만 좀 여러분들이 잘 감안하면, 그치? 반말하는 것만 여러분이 아, 반말하지. 그것만 좀 여러분이 인내하고 넘어가면 진짜 대단한 걸 배울 수 있는데. 그래서 열심히 배우세요. 화이팅. 그래서 그 영상을 꼭 보시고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본 다음에 이걸 다시 보면 그때 눈이 떠질 거야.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앞으로 혹시라도 영어를 하거나 외국인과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뭐 회화를 만들거나 할 때 매우 중요한 거야. 왜냐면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의 형식을 엄청나게 많이 쓰거든. 어딨어? 이거 어제 내가 만난 애가 준 거거든. 이거 관계대명사지. 왜? 이 병인데 이 병 토요일날 내가 만난 애가 준 거야. 근데 그 애는 누구냐면 애라고 만들고 재수 씨라고 해. 재수 씨하고 우리 내 동생 아는데 친구 아는 동생 친구 동생 아니 뭐지? 바보. 한국말이.
씨라 그래요 그냥.
안 돼, 난 재수 씨랑 말이 싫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말할 거야. 아는 동생, 내 친한 동생 아내라고 할 거야. 아, 난 재수 씨란 말이 싫어. 왜? 왜? 내 맘 아니냐? 재수 씨란 말이 싫을 수 있잖아.
어디다 비유를 맞춰?
아니, 비유 안 맞춰도 돼. 네가 그냥 내가 재수 씨라고 말이 싫다고. 왜 재수 씨라고 그러면 그냥 싫어. 그냥 내 맘이야. 재수 싫어. 그냥 그 내 친한 동생 용범이 아내가 준 거거든. 이 디자인 해가지고. 봐봐봐. 내 친한 동생이 준 거야 라고 해도 뭐가 되는 거야? 관계대명사 들어가 있지. 그치? 병은 병인데 내 친한 동생이 준 병이지. 그치? 봐봐. 근데 봐봐라. 내 친한 동생과 결혼한 여자가 준 병이야. 그러면 여긴 관계대명사 두 개 들어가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그리고 그 상황에 대화하고 있는데 지각한 남자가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남자를 뭐 그러면 지각한이라는 말을 꾸며주는데 그냥 이거는 간단한 거야. 그치? A man who is late for this school. 이 새끼야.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녹음하고 있네. 괜찮아. 어차피 외부로 아 몰라, 유튜브 올라가 마음대로 해. 내 스타일인데 뭐. 근데 유튜브에 써놨어. 내 유튜브에 올라 가끔 이런 강의 올라가 되거든. 왜냐면 여기에는 뭐 그런 게 없잖아. 예민한 부분, 민감한 게 없잖아 어차피. 그래서 어느 거기다 써놔. 제가 반말 수업 시간에 반말 하는데요. 반말만 여러분이 잘 신경 안 써 넘어갈 수 있다면 엄청난 걸 배울 거라고.
그래서 봐봐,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있는 그림 뭐야? 자, 봐봐라. 이 봐봐. 이게 여러분 관계대명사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줄게요. 여러분 제대로 알고 나면 엄청나게 쉬운 건데 이해를 못하면 되게 어려운데, 근데 잘 이해해봐봐. 여기 그림이 보이지? 요가 그림. 그치? 그럼 이 요가 그림은 뭐냐면 내가 토요일날 만난 내 친한 동생과 결혼한 여자가 직접 그린 그림이야. 그럼 여기는 접속사 3개 들어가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라는 이 우리가 형용사절의 접속사라는 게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게 진행된다고. 이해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내 친한 동생 어디 살고 있어? 예를 들어 지금 어디 살지? 인천공항 부근을 살거든. 얘가 공항에서 일해가지고 얘가 그 K-에어에 다녀요. K-에어. K-에어 알아? K-에어? 땅콩으로 유명한 K-에어. 원래 남자인데 스튜디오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안 보내줘가지고 스튜디오 못하고 지금 그거 하고 있어. 그냥 그 일하고 있는데 봐봐. 그럼 봐봐. 스튜디오 가려고 했다 못 간 그 동생도 되고 인천공항에서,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거야. 여러분 우리가 인지를 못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 뿐인 것이지, 여러분이 막상 생각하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관계대명사, 우리가 흔히 말하는 관계대명사, 즉 여기 나오는 형용사 접속사가 엄청나게 많이 쓰인다고. 우리가 인지가 못하고 있는 문법. 봐봐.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문법. 문법이라는 걸 뭐 보여주는 거야? 우리가 인지하다라는 걸 꾸미는 거지. 그러니까 엄청 많은 거예요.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실제로 사실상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이 뭐 여러 가지 절들이 있겠지만 이 형용사절이 제일 많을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이해됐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문법에는 우리가 사용하는 이죠. 지금 여러분이 배우는 뭐 이렇게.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의 개념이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형용사절이라고 그래요. 이해됐습니까? 주어와의 동사. 그러니까 맨날 얘기하는 거야. 이거 텀블러예요. 저봐, 네, 여러분들. 여러분 텀블러예요. 그럼 뭐라고 할 거야? 네. 감동이 없어. 일도 없어. 예? 예전의 느낌 1도 없어. 내가 요즘 그 노래 너무 재밌어. 블랙핑크인가? 아니지? 에이핑크. 되게 잘 알아. 팬클럽 막 그렇다고 그러거든. 에이핑크 1도 없어. 어? 여러분 내가 이거 여러분 텀블러입니다 하면 1도 없어. 뭐가 감흥이. 그거 어쩌라고 다 보이겠지. 그치? 새로운 정보를 줬지만 여러분에게 아무 감흥이 없어. 근데 내가 뭐라 그래? 여러분 이거 탐앤탐스 텀블러에 그거 뭐라 그래? 아니야. 스타벅스야. 그치? 근데 잘 봐봐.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냐? 여러분 제가 손에 들고 있는 텀블러는, 그죠? 제가 손에 들고 있는 텀블러는 스타벅스 겁니다. 여기 벌써 뭐가 돼요? 접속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스타벅스 텀블러입니다는 하나밖에 안 되지. 그치? 근데 내가 손에 드는 뭐였어? 내가 손에 든 텀블러니까 뭐가 된 거예요, 이거는? 지금 여기 중간에 뭐 내가 손에 나라고 하는 주어가 있고 손에 든다는 홀딩이라는 개념이 있고 텀블러가 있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에서 엄청나게 많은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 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어떤 명사가 있을 때 그 명사를 뒤에서 꾸며준다 라고 하는데 뒤에서 꾸며주는 형태들이 이제 여러분 관계대명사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분사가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는 거야. 그 예전에 이제 말 나온 김에 이제 좀 어려운 걸 배울 겁니다, 여러분. 잘 이해를 하려고 노력해봐야 돼. 그래서 영상을 한번 끊을까? 그냥 계속 갈까? 근데 영상 한번 안 끊으면 아마 두세 시간씩 가니까 영상 한번 끊어야겠지, 그치? 영상 한번 끊고 다시 또 시작해야지.